안녕하십니까. akioTV 한국어 강좌 아키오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오징어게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징어 게임은 한번 보셨나요? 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오늘은 오징어 게임과 달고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의 문법, 예, 여기 단뜻, 매시, 매시죠? 예, 그 다음에 오늘은 처음으로 이, 이, 가, 가. 예, 이와 가가 명사에서 이 가가 붙어서 문장을 만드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달고나하고 오징어 게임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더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가가 붙어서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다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맛있어요. 베트남어로는 ngon, ngon. 일본어로는 おいしいです, おいしいです. おいしい, おいしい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달고나에서 가가 붙었어요. 그래서 달고나가 맛있어요. 달고나가 맛있어요. 베트남어로는 달고나 ngon lắm, ngon lắm 이렇게 얘기했죠. 달고나 ngon lắm. 일본어로는 카라멜로 야끼라고 해도, 달고나라고 해도 되지만 카루메 야끼가 おいしいです. 카루메 야끼가 おいしいです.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달고나가 맛있어요. 달고나가 맛있어요. 네, 그 다음에는 오징어게임. 오징어게임. 일본어로는 이까게무 했지만, 베트남은 게임이 먹이 오징어죠. 게임 먹. 이렇게 해서. 게임 먹 rất nổi tiếng. 유명해요라는 것은 nổi tiếng 하고 有名です. 이렇게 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유명해요. 유명해요. 오징어 게임이 유명해요. 오징어 게임이 유명해요. 네, 다시 한번 두 문장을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달고나가 맛있어요. 달고나가 맛있어요. 오징어 게임이 유명해요. 오징어 게임이 유명해요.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자, 오늘도 저희 그 동영상을 꼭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익히도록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